야, 하지 마. 야, 휴지에 물 묻혀서 던지면 재밌다. 야, 하지 마. 그러다 혼나. 쫄았냐? 안 들키면 되지. 자, 간다.
뭐야?
아, 안 돼.
야, 물 튀기지 마.
왜? 재밌는데. 받아라!
하지 마.
받아라! 받아라! 아, 안 돼.
아, 심심한데. 화장실 문이나 잠궈볼까? 하, 이제 아무도 똥 못 싸겠지? 아우, 똥 말이야. 아우. 어? 왜 화장실 문이 다 잠겨있지?
으, 어떡해, 진짜 나온다.
하하하하, 내가 다 잠궜지롱. 뭐? 야!
네가 다 잠궜다고?
아, 안 돼!
음, 야, 얘들아, 화장실 문 잠겨 있어.
야, 우리 놀려볼래? 그래, 재밌겠다.
야, 야, 야! 똥 산대요, 똥 산대요, 똥 산대요, 똥 산대요, 똥 산대요, 똥 산대요.
뭐야?
아, 안 돼!
화장실에서
장난치지 않고
청결하고 깨끗이 사용하는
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.
여기까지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.
그냥 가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여러분 모두 슬기로운 초등생활 되세요. 슬기로운 초등생활.
하하하하하. 구독해줘. 제발.